안 한다더니 서희수 회장한테 매수라도 된 거야?
지금 누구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그래요? 서희수 회장 책상 위에다가 제안서 몰래 갖다 놓으라고 지시했던 사람이 누군데?
마음 바뀌었으니까 하지 말라고 했잖아.
나 아니라니까. 내가 어제 주차장에서 이지은 대표 곤란하게 만드는 일 안 한다 그랬죠. 신아준 씨가 누가 봐도 불난덩어리인데 이거 신아준 씨가 한 짓 아닌가?
기억 안 나요? 나 어제 차 타고 주차장 나가는 거 봤잖아. 이지은 대표 마음 바뀌기 전에 서희수 회장한테 빨리 제안서 넘겨.
어차피 제안서 만든 거면 갖다 준다는 얘긴데 제가 끼어들 필요 있어요?
지금이야 갈피 못 잡고 있어서 악수만 두고 있지만 이지은 대표 결국 중심 잡을 거고 그럼 서정민 배신 절대 못해.
알아요. 착한 사람이니까. 그래서 저 착한 사람 더 괴롭히기 싫다고요.
착한 사람이긴 하지, 이지은. 나도 보면 마음이 약해져.
저 양심에 찔려 죽겠단 말이에요, 지금.
양심 타령한 건 최혜선 씨 스타일 아니잖아.
이지은 대표 움직임 알려주는 거랑 서희수 회장한테 가서 제안서 넘기고 모함하는 거, 그거 서로 다른 일이니까 저 못하겠다고요.
이번 일은 give up 해야겠네.